누구냐고요? 바로 요걸 하시는 분들이에요. 합기도. <laughs> 바로 오늘은 우리 합기도를 배우는 친구들을 만나러 왔는데요. 야, 이게 합기도 생각만 해도, 우리 친구들 생각만 해도 그냥 이 힘이 넘쳐날 것 같고 왠지 기합이 쫙 들고 으아, 으아, 막 이렇게 할 것 같고 막 기대감이 막 넘쳐납니다. 아, 여러분들도 기대되시죠? 궁금하시죠? 바로바로 지금 바로 고고고 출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우리 뿅아리 친구들의 씩씩한 기합 소리가 울려 퍼지는 이곳, 서구 내당동에 위치한 국제합기도입니다. 국제합기도는 부부 교수님 두 분께서 이십삼 년째 전통 합기도를 이어가는 곳인데요. 부부 관장님 두 분께서 지도해 주시니 합기도의 박력 있는 기술과 섬세한 동작까지 자세하게 배울 수 있답니다. 합기도는 자신의 기를 이용한 운동으로 마음과 몸의 단련과 함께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기술을 배울 수 있는 운동인데요. 낙법과 무기술, 단전호흡 등의 수련을 통해 몸과 마음을 정화하고 강인한 정신력을 키우는 운동입니다. 기를 단련하고 밖으로는 근육과 관절을 단련해 정신 수양과 함께 자신을 방어하는 신비한 무술인데요. 또한 합기도는 자신의 몸을 건강하고 강인하게 만들고 그걸 이용해 남을 배려하고 도울 수 있는 마음자세 또한 만들어줍니다. 여러 가지 훈련을 통해 인내심과 평정심을 찾고 다가올 일들에 있어서 꺾이지 않게 이겨낼 수 있는 힘을 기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남을 이기는 목적이 아니라 배련과 수련을 통해 남을 알고 나를 알게 돼 협동심까지 길러준답니다. 또한 합기도는 약한 힘으로 강한 힘을, 부드러움으로 강한 것을 제압하는 무술인데요. 아동에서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남녀노소 누구나 손쉽게 배울 수 있답니다. 특히 우리 친구들이 배우기에 아주 좋은 운동이죠. 합기도를 배우면 놀이나 신체 활동을 통해서 성취감과 만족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것은 우리 친구들이 마음가짐을 긍정적으로 갖게 되는 계기를 만들어주는데요. 동시에 새로운 도전을 함에 있어 열정적이고 적극적인 자세를 갖게 해줍니다. 그리고 합기도를 통한 놀이 활동은 욕구불만, 불안, 억압된 스트레스를 해소시키며 정서를 순화해준답니다. 뿐만 아니라 운동기능이 발달되면서 자신감 또한 얻게 돼서 밝은 아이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스스로 몸을 보호할 수 있는 무술교육과 춘우를 강조하는 바른 인성교육, 또 절도 있고 품위 있는 예절교육, 더불어 자신감까지 기를 수 있는 합기도. 우리 친구들의 몸과 마음을 키우는데 더없이 좋은 운동이죠.
예, 안녕하십니까. 관장 이창백입니다. 예당 일동에 이십삼 년 된 무도도장으로서 어린이들에게 지덕체가 조화로 된 인성교육을 가장 중요시 여깁니다. 앞으로 저희 도장에 어린이를 믿고 맡겨주시면은 최선을 다해서 건강한 정신, 건강한 육체, 건강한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 지도하겠습니다. 학부모님의 믿고 저희 도장에 한번 맡겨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힘찬 기합 소리가 체육관 안에 울려 퍼지는데요. 지금은 합기도의 기본 수업인 형 수업입니다. 형은 합기도에서 공격과 방어의 기본 기술을 연결한 연속 동작인데요. 주먹 지르기, 발차기 등 여러 가지 기술을 힘차게 보여줍니다. 먼저 유치부 친구들이 시범을 보여주는데요. 막내들이지만 진지하고 씩씩하게 늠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은 체구에서 뿜어져 나오는 박력 있는 자세. 호랑이도 때려잡을 수 있는 포스가 느껴지시나요? 합기도를 일찍 시작한 우리 친구들은 운동을 열심히 하면서 든든한 체력, 강한 면역력을 길러 환절기에 유행하는 감기에도 잘 걸리지 않는다고 하네요. 그만큼 체력을 단련하는 데 합기도가 좋다는 것이겠죠? 힘찬 구령에 맞춰 절도 있는 자세. 합기도의 형은 동작들이 커서 심폐지구력이나 근력 강화에도 도움이 많이 되는데요. 동작들을 연결해서 하다 보면 자연히 중심 이동이라든가 동작 간의 리듬을 쉽게 익힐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엔 실력자들, 검은띠 친구들입니다. 용맹한 눈빛부터 보통이 아니죠? 주먹을 내뻗는 폼이 예사롭지가 않은데요. 형 수련을 통해 합기도의 품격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합기도의 형은 적어도 천 번은 해봐야 자기 것이 된다라는 말이 있는데요. 그만큼 연습을 열심히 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멋진 형시범을 보여줄 수 있는 거겠죠?
네, 아, 오늘 제가 또 이렇게 뭐 합기도장 찾아왔기 때문에 보세요. 도복으로 쫙, 예? 요즘 그 합기도는요, 이 까만 띠보다 흰 띠가 더 위쪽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제가 흰 띠를 한번 다 배워봤습니다. 예. 자, 관장님하고 지금 우리 친구들 무슨 수업을 하는지 한번 대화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아, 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야, 지금 우리 친구들이 하고 있는 이 수업이 무슨 수업인가요?
아, 예, 지금은 자세를 뭐 바로 하기 위해서 어, 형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태권도 품새와 같이 합기도에도 기본적인 형이 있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태권도의 품새를 이렇게 합기도에서는 형이라고 한다는 말씀이시죠?
예. 네.
예, 근데, 근데 제가 오늘 이렇게 쫙 이렇게 의상 한번 쫙 빼입어봤는데 되게 좀 잘 어울리나요?
어우, 멋있습니다.
예, 아, 저도 옛날에 한때 좀 이렇게 좀 운동 좀 했거든요.
<laughs> 예.
이렇게 발차기, 아이, 아이, 아, 잘하죠?
아, 그렇습니다. 어우, 박수 해야 어.
예, 아, <laughs> 자, 좀 해요, 이렇게. 아, 그래요.
예.
지금 형 수업이라고 했는데, 이렇게 합기도가 우리 친구들에게 뭔가 어떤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
예, 합기도는 그 어린이들한테 배우면은 그 몸의 균형, 그리고 이제 뭐 인체의 뭐 근육이라든지 뭐, 어, 그런 쪽에 굉장히 발달되기 때문에 어린이들이 하면은 참 뭐 성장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고 괜찮습니다.
아, 그렇군요. 지금 우리 친구들이 형 수업을 하고 있는데, 예, 이 수업이 나중에 우리 친구들에게 또 뭐 어떻게, 예.
예, 나중에 이 형이 그 가상의 적을 상대로 해서 움직이는 동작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치안이 나타났을 때 이제 뭐 방어와 공격을 하는 그런 동작입니다. 지금은 이제 애, 뭐 어린이들이 뭐 가장 기본적인 것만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게 형이라는 수업은 우리 친구들이 몸의 그 합기도의 이런 자세들을 익히기 위해서.
예, 자세 오른쪽 왼쪽, 예, 자세 그 발 균형을 잡아주기 위한 그런 기초적인 동작입니다. 네.
야, 아까 제가 이렇게 보니까 뭐 좌측으로도 지- 주먹 지르기 하고 우측으로도 하고 이런 거 보니까 그렇게 하니까 좌측 우측이 같이 발달이 된다 그런 말씀이시죠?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야, 그렇군요.
우리 친구들의 손에 쥐어진 저 반짝이는 물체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바로 쌍절곤입니다. 마치 이소룡처럼 능수능란하게 쌍절곤을 다루는 우리 친구들. 체육관을 소림사로 착각할 지경인데요. 국제합기도에서는 쌍절곤은 부분 동작으로 차근차근 그리고 천천히 배우기 때문에 안전에는 절대 문제가 없답니다. 옆 친구와 부딪히지 않게 조심하면서 쌍절곤을 다루는데요. 주위 사람들의 탄성을 절로 자아내게 하는 쌍절곤 실력. 우리 친구들의 실력 정말 대단하죠? 이소룡처럼 강해지고 싶은 마음이 들 때, 나약한 자신의 모습을 멋지게 단련하고 싶을 때, 이렇게 쌍절곤을 배우면 건강은 물론 주위 사람들에게 내세울 수 있는 특기가 생기는 것이죠. 쌍절곤은 어린아이에도 쉽게 수련할 수 있기 때문에 새로운 것과 화려함을 좋아하는 우리 친구들에게 아주 큰 배움의 즐거움을 준답니다. 지루한 동작으로 의욕을 잃을 수도 있는 친구들에게도 쌍절곤 배우기는 아주 재미 만점이랍니다. 한 동작 한 동작을 배우다 보면 나도 어느새 영화 주인공이 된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요. 자, 이번엔 유단자 친구들이 본격적으로 쌍절곤 시범을 보여줍니다. 휙휙 빠른 스피드와 화려한 기술로 쌍절곤을 끌어내고 감으며 자유롭게 다루는데요. 어때요? 이 멋진 무술 영화 한 편 보는 것 같지 않나요?
이소룡 아저씨처럼 멋지고 강해지고 싶은 비법, 바로 쌍절곤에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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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우! 저 이소룡 같나요? <laughs> 아, 방금 친구들이 보니까 이렇게 쌍절곤 수업을 하고 있었는데, 저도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쌍절곤 들고, 한 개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잡고, 이렇게 해서 잡고, 예, 춤추는 것 같죠? 예. <laughs> 어쨌든 관장님하고 또 이분 우리 쌍절곤 수업에 대해서 한번 대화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예. 네, 아, 관장님, 제가 방금 이렇게 쌍절곤을 한번 해봤는데요.
예.
야, 이게 생각처럼 쉽지가 않네요, 이게.
아, 예. 원래 쌍절곤이 어, 보통 사람들이 이제 숟가락을 이제 수저를 오른쪽만 사용하지만 쌍절곤은 왼손과 오른손을 같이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어, 조금 어렵습니다. 처음에 하면은. 근데 어린이들은 어, 몸이 부드러워서 금방 적응을 할 수 있습니다. 예.
영화 있잖아요. 그 말죽거리 잔혹사. 거기 보면은 또 권상우 씨가 그거 아뼈 하잖아요.
아, 예, 예. 예, 맞습니다. 쌍절곤. 예, 예.
아, 그거 보면서 아, 이거 한번 해봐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야, 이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예, 그래, 뭐, 어린이들 위해서 이제, 이제, 요게 스폰지로 나와가 있고, 어, 유단자들은 알루미늄, 뭐, 어, 그리고 고수들은 또 철로 만드는 쌍절곤도 있습니다. <laughs> 예.
야, 철로 만든 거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한번 빡 때리면은 그냥 피가 칠칠칠칠 흘러내리겠다. 그죠?
예, 굉장히 뭐, 치명적이지만, 어, 저희들이 정신 수양을 위해서 이렇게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들으셨죠? 절대로 이런 거 가지고 사람 때리고 그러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정신 수양을 위해서만 사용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예, 맞,
예. 어쨌든 또 다음 수업도 있잖아요.
네, 네.
다음 무슨 수업인가요?
다음은 그 어린이들 낙법, 그 자, 넘어졌을 때, 만약에 위험할 때 자기 몸을 보호할 수 있는 낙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그 넘어질 때 크게 다치지 않는 낙법. 네.
네네.
다음 수업은 낙법 수업입니다.
다음 수업은 바로 낙법 수업입니다. 본격적인 수업에 들어가기 전 우리 친구들 몸을 충분히 풀어주기 위해 스트레칭을 해주는데요. 우리 친구들 몸이 강할 뿐만 아니라 유연하기도 하네요. 합기도의 낙법은 예상치 못한 위험 상황에서 외부 충격으로부터 몸을 보호하는 방법인데요. 수련할 때 상대방의 공격으로부터 몸을 보호하는 수단으로 사용된답니다. 특히 우리 친구들이 넘어질 때 다치지 않고 안전하게 넘어질 수 있도록 일상생활에도 도움을 주는 동작입니다. 낙법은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진행돼야 하는데요. 매트에 닿는 순간 몸의 일부인 손이 먼저 닿으며 충격을 흡수하는 순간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 후의 동작은 구르기인데요. 몸의 한 부분에 힘을 주는 것이 아니라 몸 전체로 퍼지게 해야 합니다. 또한 무릎을 정확하게 잡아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신체의 오묘한 이치를 바탕으로 과학적으로 짜여있는 낙법은 안전하게 우리 몸을 보호해줄 뿐만 아니라 건강과 체력 증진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여러분 기대하세요. 국제합기도에서 준비해준 특별한 시간. 자신이 구사할 수 있는 멋진 낙법의 기술을 날아라 병아리 시청자분들을 위해 보여주는데요. 이 멋진 낙법 자세가 모두 등장한 시간. 절로 박수가 나오지 않나요? 자신의 몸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는 기술. 지금까지 낙법 수업 시간이었습니다.
우와! 야, 관장님, 야, 멋있습니다. 야, 정말 멋있어요.
예.
야, 근데, 어, 이 낙법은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예.
네. 근데 이 낙법이 일상생활에도 이렇게 사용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예, 그, 만약에, 그, 달려가다, 달려간다든지 계단에서 넘어졌을 때, 어, 보통 사람들은 손을 짚어서 이제 손목이나 어깨 탈골이 되는데, 이렇게 이제 자기 몸을 최대한 공처럼 둥글게 굴려주면은, 어, 그, 크게 부상을 어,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면 이제 일반인들이 배울 수 있는 방법 한번 알려주시죠.
예, 보통 일반인들이 길을 걸어가다가 만약에 돌뿌리에 걸렸을 때 그냥 넘어지면은 손을 짚습니다, 보통.
네. 그렇죠. 예.
그러면은 이제 손목하고 어깨하고 얼굴을 크게 다칠 수가 있는데, 근데, 어, 병원 상태에서 공처럼 둥글게 만약에, 예, 넘어졌을 때,
공처럼 둥글게, 예. 걸렸다 하면 손을 짚고 고개를 돌려서, 야, 이렇게 일어나는 방법. 야, 이거 말고 어떻게 왜, 낙법, 아까 우리 친구도 보니까 옆으로 이렇게 딱 하는 게 있더라고요.
예, 옆으로 할, 할 경우에는 어떤 경우냐 하면은, 어, 보통 자기가 서가 있을 때 상대가 모르고 옆에서 발을 찬다든지 옆에서 밀었을 때 이제 옆으로 넘어지면 보통 이제 좌측 머리가 다칠 수가 있는데, 그때는 측방낙법이라 해서 발만 이제 자, 잠깐만 보겠습니다.
네. 네.
자, 손을 옆으로 했는 상태에서 자, 여기서 발을 안으로 넣어주고, 네, 엉덩이를 천천히 닿으면서,
바람 넣어주고, 예. 여기서 엉덩이를 닿으면서 옆으로 딱!
네, 네, 손을 조금만 더 내려주세요.
이렇게, 예. 아, 안으로, 예.
네, 예, 그러면은, 네, 머리가 보호도 되고, 예, 팔꿈치와 손목이,
아, 이렇게, 예. 네. 아, 근데 왜 저는 이렇게 누우니까 잠이 오죠?
하하하하.
야, 오. 띠를 보니까 파란색에 검은색이면 이게 몇 단이에요, 몇 단?
삼 단입니다.
삼 단. 삼 단이면 몇 년 정도 해가지고 삼 단 딴 거죠?
거의 삼, 사 년이면 거의
삼, 사 년, 삼, 사 년 정도 하면은 삼 단 정도? 야, 그 삼 단 정도 되면은 이 실력이 어느 정도 실력이 될까요?
뭐 거의 어른들만큼 거의 사부님이라 보면 됩니다. 부사부님.
아, 그게 부사, 사범님이세요? 아유, 아유. 아, 근데 눈매하고 이런 것들이 눈매가 정말 날카로워요. 아, 진짜 무도인 같고, 어. 이렇게 합기도를 처음 배우게 된 계기가 뭔가요?
어, 관장님께서 저희 아버님이라서, 예, 그냥 어릴 때부터 계속 다니게 됐습니다.
아, 지금 관장님 아버님이에요?
예.
근데 왜 아버님보다 더 잘생겼지?
그리고 뭐, 참,
아, 그건 본인도 잘 모르겠고. 아, 그래요. <laughs> 어쨌든 뭐, 본인이 의도하지 않았는데 아빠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네.
근데 이렇게 해보니까 어때요?
뭐, 재밌고 몸도 건강해지는 것 같아서 정말 좋습니다.
네, 일단 뭐 제가 지금까지 우리 관장님의 모습만 보고 이 합기도를 해도 키가 별로 안 클 것이라고 예상을 했는데, 아, 우리 친구를 보니까, 예, 일단 뭐 아버지보다는, 예, 장신이고, 예, 벌써 아버지보다 크잖아요. 아, 아버지가 더, 더 많이 클 것 같고, 지금 몇 학년이죠?
중일입니다.
중일, 중일인데 이 정도 키면은 한, 어, 성인이 되면 한 백팔십이 넘어갈 수 있는 그런 키를, 예, 이렇게 호신술, 우리 합기도를 통해서 이렇게 건강한 체력, 건강한 육체, 건강한 정신을 가질 수 있다는 거 다시 한 번 더 시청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다음은 시청자 여러분들이 가장, 가장 보고 싶은, 가장 배우고 싶은 바로 호신술 수업이라고 합니다. 다음 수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 수업 시간은 호신술 시간입니다. 혼자 다니기 무섭고 험한 세상. 자신을 보호하는 호신술 기술은 한 가지씩 꼭 필요한데요. 합기도는 예와 도를 추구하는 무술로 특히 방대한 호신술 장르가 매력이랍니다. 부부 관장님들께서 직접 시범을 보여주시는데요. 갑자기 공격을 받을 때 상대방의 공격을 피하면서 한 번에 제압할 수 있는 기술을 알려주십니다. 호신술이란 타인의 공격을 방어하거나 상대의 폭력을 제어해 자신의 안전을 지키는 기술인데요. 합기도의 호신술은 주로 방어술로 남을 공격하기보다는 최선의 방어를 목적으로 합니다. 즉 상대방에게 해를 끼치며 호신하는 기술이 아니라 상대방의 공격을 일찍 막아내고 제어하는 기술인 것이죠. 호신술을 익혀두면 긴급 상황에 거의 반사적으로 기술을 발휘하게 되는데요. 동작 중에는 상대의 힘을 역으로 이용한 것이 많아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쉽게 배울 수 있답니다. 우리 친구들 옆에 친구들과 짝을 지어 호신술을 실행해봅니다. 관장님께서 옆에서 세심하게 지도를 해주시기 때문에 안전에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친구들과 역할을 정해가며 열심히 호신술의 기술을 야무지게 실행해보네요. 국제합기도에서는 합기도의 이런 특성을 살려 특히나 범죄에 노출이 되기 쉬운 어린이 친구들과 여성들에게 일상생활에 유용한 기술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건강, 우리의 안전은 내가 지킨다. 언제나 씩씩하고 용맹한 국제합기도 친구들의 모습입니다.
우와, 박수! 와, 야. 오, 우리 관장 잠깐만요. 아, 이제, 제가 이렇게 두 분이서, 예? 두 분, 어디 가세요? 부끄러워서 도망가는 거죠. 예, 두 분이서 부부 관장님이시잖아요.
네.
예, 아, 대구 시내뿐만 아니라 전국에서 최초 아닌가요, 두 분이?
아마 그럴 겁니다.
그죠?
네.
어, 아직 검증은 안 됐지만 아마 제가 생각해도 그럴 것 같아요. 아, 근데 제가 두 분한테 이렇게 악보 우리 호신술이잖아요.
네.
그거 연습하는 거 보시, 보면서 가장 궁금했던 게, 과연 두 분이 부부싸움을 하면 어떻게 할까?
네. 네.
<laughs> 제일 궁금하거든요.
네, 똑같이 대련을 합니다.
아, 대련을요?
네.
어디서? 집에서요?
아니요, 여기서 합니다.
여기로?
예.
아, 그러면 부부싸움 할 때 되면은, 당신 나 따라와. 이래가지고 여기 와가지고 여기서 대련을 진검승부로, 예.
예. 그렇죠. 도복 입어, 이러면서.
서로 도복 입으시고, 예, 보통 누가 많이 이기시나요?
<laughs> 예.
제가 이게 좀
<laughs> 삼 대 일로 이제 제가 집니다.
<laughs> 예. 아, 삼 대 일로?
<laughs> 네.
아, 그래도 남자분이신데, 아무리 그래도, 예.
승부는 냉정해야 됩니다. 예.
그래도 여잔데.
그래도 승부는 네.
아니, 그냥 방어만 하고 저는 이제 공격을 하다가 이제 그냥,
아. 그러니까 이제 부부싸움에서 예를 들어서 그 원흉이 우리 관장님이시면, 그죠?
네.
우리 여관장님께서 계속 공격만 하고 방어만 하고 풀릴 때까지.
네. 방어, 예.
예, 반대의 경우는 어떻게, 반대의 경우?
<laughs> 반대의 경우는 아직 없는 것 같습니다.
아직 없고, 우리 관장님이 늘 속썩이게 한다는 그런 말씀이시네요.
네. <laughs> 네, 그럴 수도 있습니다.
예, 뭘로, 뭘로?
<laughs> 아, 술, 담배는 안 합니다.
술? 아, 그건 안 하고, 그러면, 짜잔한 거?
음, 그냥 짜잔한 거.
예, 예를 들어 설거지 안 한다거나, 청소 안
네.
죄송합니다.
한다.
<laughs>
<laughs> 그런 거? 아, 알겠습니다. 근데 호신술. 그러면, 특히나 요즘같이 이 치안들이 워낙 많은 세상이잖아요.
네. 네. 네.
이럴 때 우리 시청자분들이 배울 수 있는 간단한 그런 호신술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몇 가지 이렇게 보여주실 만한 게 있나요?
아, 예. 여기 이제 보면은 호신술이란 게 이제 여자분들이 하기에 제일 적당하고요. 특히 이제 호신술 하면 합기도인데 이제 이 험한 세상에 여자분들이 살기에는 조금 많이 힘든 것 같아서 예, 이렇게 보면은 합기도를 하게 되면 아주 작은 힘을 이용해서 이렇게 상대방을 제압할 수 있는 게 합기도입니다.
네. 그렇군요.
예.
간단하게 뭐 어떤 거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어, 아까 우리 그 뭐 치안이 와가지고 멱살 딱 잡았다.
예, 그러면 간단하게
예, 일단 우리 간장이 한번 보여주세요. 이렇게 멱살 딱 잡으시고, 어, 딱 잡고 이제 나쁜 놈처럼 이렇게 한마디 해주셔야죠.
예,
야, 따라와!
예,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예.
예, 이럴 때는 보통 좀 다, 당겨보세요.
예.
상대방이 이렇게 예, 끌고 갈 때 보통 안 끌려가려고 막 하는데 이럴 때는 그냥 상대방 힘을 그대로 이용해서 상대방을 밀어주면
끌고 가려고 당길 때, 예. 그렇죠. 예, 그대로. 아, <laughs> 그래요. 어, 요즘에 그 신랑이 별로 마음에 안 드시죠?
네.
예, 보니까 좀 힘이 많이 실렸어, 많이.
<laughs>
예. 네, 이렇게, 이렇게 간단하게 상대방의 힘을 이용해서 그냥 밀쳐가지고 상대방을 떨어뜨린다. 근데 떨어뜨렸는데 도망가는데 쫓아오면 또 어떻게 해요? 쫓아와서 뒷덜미를 딱 잡았다.
예, 그럴 때는 이제 완전히 상대방을 제압을 해야 되겠죠.
자, 뒷덜미를 잡혔다. 이럴 때 어떻게? 예. 바로 돌아서, 오, 와. 야, 이렇게, <laughs> 어, 팔만 바로 감아서 그냥 바로 한 번에 제압을, 예. 네, 이렇게 간단하게 두 가지 정도 봤는데, 야, 역시 이게 합기도로 하면은 상대방을 제압하는 게 상대방의 힘의 원리를 이용해서,
네, 예. 상대방의 힘을 역이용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밀면은 미는 방향 그대로, 그 다음에 당기면 당기는 방향 그대로 해서 이용을 하면 여자분들은 이제 작은 힘으로 해서 만, 그 상대방보다 더 큰 상대방을 이렇게 제압을 할 수 있는 게 합기도입니다.
음, 예를 들어서 상대방의 힘이 십 알이 들어왔다라면, 그죠?
예, 예.
내가 그 힘을 역이용했을 때는 나는 상대방의 힘보다 뭐, 적은 힘이지만 십이 알 이상의 힘을 발휘할 수 있다, 이런 말이죠.
예, 예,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자, 이렇게 우리 호신술을 쉽게 쉽게 상대방의 힘을 역이용하는 방법. 하지만 물론 초보자들 힘들겠죠. 예, 그러면 또 와서 배우시면 돼요. 예, 배우시면 되거든요.
제가 합기도를 배우기 전에는 친구가 별로 없었는데 합기도를 배우고 다른 초등학교랑 우리 초등학교 여럿이 친구가 되어서 좋았습니다. 하고 합기도 최고예요!
부모님 합기도를 다니게 해서 고마워요. 앞으로는 열심히 다닐게요. 부모님 사랑해요.
부모님 합기도를 배우게 해줘서 고마워요. 그리고 이제부터 어, 효자가 되도록 노력할게요. 부모님 사랑해요.
부모님, 맛있는 것을 사주시고 저를 돌봐주시고 합기도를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저는 이제부터 씩씩한 아들이 될게요. 부모님 사랑해요.
부모님 합기도에 보내주시고 맛있는 것도 사주시고 또 학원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중에 커서 돈을 많이 벌어서 음, 나중에 커서 어, 편하게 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모님 사랑합니다.
네, 오늘은 씩씩하고 그리고 든든한 우리 국제합기도 친구들과 함께했습니다. 아, 몸 건강, 마음 건강 언제나 이렇게 씩씩하게 운동하다 보면요, 요즘 그 말씀들 많죠. 신종 인플루, 그리고 거기다 또 잡다한 병들까지, 이런 모든 병들이 몸이 건강하면 우리 몸을 침투할 수가 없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우리 친구들도 여기 오셔서 함께 운동하시면서 합기도 배우면서 열심히 건강 체력을 키우면은 아무 문제 없이 어떤 병도 우리 몸을 침투할 수가 없을 겁니다. 자, 전 다음 시간에 또 우리 친구들, 병아리 친구들과 함께 신나고 즐겁고 그리고 유쾌한 시간 만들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 같이 인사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샘이 많아서 겁이 많아서 이렇게 나의 곁에서 웃는 게 믿어지지가.